그냥 우리 그냥 승급전 하면 안 될까?
아, 오케이, 알겠어. 음. 야, 근데 한 번 또, 아니, 한 번 또 보자.
뜨자고?
야, 진짜 내 참, 야, 이거 솔직히 지면은 나는 잃을 거 없거든? 넌 잃을 거 존나 많다. 야, 아이디 뭔데? 귤린저? 귤렐루야?
네. 귤린저, 귤린저.
초대했다. 야, 탑전이, 탑전. 탑전. 탑전이야, 이거.
형, 탑전에 텔포, 텔포 점화? 아니, 텔포 전멸.
그러니까 텔포전, 아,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전멸, 어, 전멸 텔포. 라인전처럼, 진짜 라인전처럼.
예. 아, 실수하네, 이 형.
야, 뭐, 야, 그, 스펠, 아, 이게 뭐 들 건데, 특성.
열광이요.
열광? 오케이, 나도 콜. 맞춰줄게. 나 원래 딴 거 드는데.
용기? 그런 게 왜 필요해?
딴 거 들어요.
아니, 아니, 맞춰줄게, 맞춰줄게.
광기! 그래, 그게 진짜지.
맞춰줄게. 넌 끝났어.
<clears throat>
야, 솔전 룰이다.
뭔데요?
솔전 룰. 집은 한 번만 갈 수 있다.
집 한 번?
어. 집은 딱 한 번만 갈 수 있어. 야, 게임, 아, 야, 게임 아무리 치사하게 하는 거 상관없다.
우리 트레베기를 구경했는데 장군이라는 놈이 전리품을 나누자고 했던 거 기억나?
이기는 게 중요한 거다, 이거. 아,
그 솔전 룰 뭔데요? 씨에스 백 개?
장군이고 뭐고 죽을 때 똑같더라.
아니, 그런 거 없어. 그냥 한 번 죽이는 건데, 한 번 죽이는 건데,
한 번 죽이거나 넥서스 밀거나?
어, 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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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렇지.
<clears throat>
아, 타워 깨지는 거다. top 타워 깨지는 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야, 룰은 상관없다. 무조건 이기는 게 중요해. 야, 룰은 상관없다. 무조건 이기는 게 중요해.
무슨 룰인데요, 그게?
이 새끼.
엄마 그냥 땅바닥에 내려놓, 아이고.
도란, 도란의 일 포션, 오케이. 도란 일 포션. 도란, 도란의 일 포션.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우선 발로 컷 사주고 그 다음엔 총알 좀 날려볼 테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무리 치사하게 해도 상관없다는 거지, 내 말은. 일 차 타워 미, 일 차 타워 밀리거나 일 킬 주면 게임 끝.
뭐 어떻게 하려고?
오케이? 일 차 타워나 일 킬 게임 끝.
그래요?
준비됐나, 스칼?
음.
오케이.
설마 했겠지.
솔전 룰에서, 룰에서 기한 일 회예요, 여러분. 기한 일 회 맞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여기 있는 거 다 안다, 임마. 나와, 이 새끼야. 나와, 임마. 나와, 이 새끼야. 여기 있네.
까불이 가라사대 이놈은 끝났다.
별로 못하네. 뭐야, 탑라인전 패왕 만기가 이 정도밖에 못한단 말이야? 살짝 실망인데 이거.
기분이 어때?
살짝 실망인데. <laughs> 아, 실망인걸?
아무데도 못 간다.
아, 이 정도야 너?
안녕 그러신가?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 오케이. 파악 완료. 오케이. 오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고식 촌놈들 딱 질색이야.
진짜 못 맞춘다, 근데.
아, 오케이. 이 정도? 오케이.
환영 벌벌하시지.
아, 이 정도?
<laughs>
아, 진짜 못 맞추네.
오호. 어허.
어허, 아하, 아하.
아하하.
탑 패왕 자리는 형이 가져갈게, 만기야. 그동안 탑 패왕 하느라 고생 많았다.
제가 침입자라고 저쪽 다섯 놈을 먼저 처치할 뿐.
거의 씨에스 절반 차이 나는데.
야, 니 그, 나 하나 물어볼게. Q 먼저 찍, Q 이 렙이니? E 이 렙이니?
이.
음, 음. 에이드?
사랑이 뭐 별거야. 저 넓은 하늘과 멍청한 구멍
<laughs> 진짜 이 찍었어.
뭐야, 뭔데?
<laughs>
뭐야, 이 이름 아니야?
큐지, 멍청아. 이를 찍네.
그랬어. 누구 좀 자기들 판소리 좀 하라말이야.
뭐야? 얘 되게 재미 왜 이렇게 세?
진정해, 이런 망할 도마뱀 녀석.
와, 어떻게 미니언 끼고 딜교하는데 이렇게 개처발릴 수 있죠, 여러분?
니가 치사하게 Q, Q인데 W를 E로 알려주니까 그렇지, 임마.
아니, 그 정도 수준이 아닌데?
장난하냐? 넌 탑 패왕 자리에서 내려올 준비나 해, 임마.
어디 칼을 끼웠냐? 어쩜 그렇게 떡 부러지는 소리만 하니? 내가 처리할게, 스칼!
대처 맞았죠?
오케이, 별거 없네.
어허!
이제 같이 무자비한 난장판을 펼치자.
아하, 오케이. 별거 없네.
어떻게 될지 궁금해? 내가 널 처치하고 이걸 다 빼앗을 거야.
오케이, 내린 게 더 이득. 오케이. 오케이.
대포 놓쳐버렸죠?
대포는 안, 안 먹는데, 원래?
이런 스칼 콧구멍 같은! <laughs>
오케이, 피하고.
어, 피한 거 아니잖아. 그냥 가만히 있었잖아. 클라스에 못 따라온 거잖아요.
피하고, 바로 잡아주고, 여기서 각 재고, Q 걸어주고, 빠져주고, 맞아주고, 여기서 빠져주고, 기다렸다가 Q 걸어주고,
못 걸어주고?
다 태인 땅이면 충분하지. 우선 놈들이 가진 건 다 빼앗으면서 말이야.
빠져주고,
응, 맞았어?
여기서 걸어주고,
어, 이걸 걸어? 응, 안 맞아?
빠져주고, 빠져주고, 무빙으로 피해주고,
<laughs> 무빙 안 한 것 같은데.
무빙했고, 걸어주고,
못 걸어주고?
여기서 일 호 피해주고,
방울소감이 어떻다.
미니언 다 놓치고?
아니, 위 원래 안 먹고, Q 걸어주고, 빠져주고.
안 맞고?
야, 스칼! 내가 내 이야기를 손대지 말랬지, 아!
진짜 별거 없네.
나이 뭐 도망가기만 해.
<laughs>
<laughs>
<laughs> 확실히 이게 잘하는, 잘하는 건 아니네, 확실히.
왜 이렇게 쫄았어요? 왜 이렇게 쫄았어?
역시 믿을 건 나 하나뿐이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잠시만요. 아, 아, 네. 네네.
왜 이렇게 쫄았어?
내 땅은 내가 지킨다.
야, 집 한 번이었는데 너 집 썼다, 지금?
야, 벌써 까불이! 내가 듣고 있는 거 다 안다고!
네.
집 한 번이었다니까?
음, 안 갈게, 이제. 집, 형도 집 갔잖아요.
무슨 소리? 나 집 간 적이 없는데?
이 거친 세상에선 더 거칠게 굴지 않으면 죽음뿐이다.
야, 버프 먹고 그런 거 안 된다.
음, 네.
뭐라고? 음, 뭐 그런 스카로스도 괜찮다니까.
형 혹시 꿀열매 먹어요?
뭐 그렇긴 하겠지만
그거 반칙이라던데?
꿀열? 꿀열매는 반칙 아니래.
그거 반칙이라던데?
아니, 버프가 반칙이야. 아직 룰 잘 모르나 보네, 만기.
누가 떠서 먹여주지 않아. 스스로 쟁취하라고.
뭐예요, 형? 뭐 하세요?
괜찮아, 괜찮아. 침입자들을 싹 날려버리고 나면 칼 돌아올 거야.
Hi?
네, 안 맞죠, 이거? Q 안 맞죠? 돈 얼마나 모았어요, 형?
어? 졸라 많이 모았지. 넌 끝났어, 이제, 임마. 템 똑같고 게이득. 아, 집 끝이다, 이제. 우리 서로서로 집 못 간다, 이제.
아니야, 글로포드 전투랑 매한가지야.
네.
특공함대가 뻥 하고 대포 한 방 쏘지? 그게 다야.
바람결에 실려오는 여신들의 비명소리만큼 아름다운 게 또 없지.
와, 진짜 못한다, 근데. 이거 솔랭이었으면 그냥 개 후드로 맞았죠?
<laughs> 어이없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
방해 좀 그만해. 나 전투 좀 하자.
바로, 바로 도망가주고요. 바로 걸어주죠?
못 걸었고요.
바로 피해주고.
아, 죄송해요, 형.
들어갔다가 빠져주면서 데미지 넣어주고.
내 건 못 건드린다.
빠져주고.
이런
흠.
딜교환 형 개 잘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못하지?
내 앞길엔 승리뿐이다.
이게 잘하는 건 아니다. 연기 확실히. 오케이.
스카이! 돌아와! 어? 스카이!
와, 존나 치사하게 쿨 타임 감소 룬 박아놨네.
쿨감론 안 썼는데요?
존나 치사하네 진짜.
먼저 너부터 잡고 얘를
와, 게임 그렇게 하고 싶냐?
쿨감론 안 썼어요, 형.
와, 쿨감 룬 박았네. 나보다 쿨이 더 빨리 도네. Hi?
타임이 적다! 강한 좀 있다. 티셔츠 이 몸이 다 상대해주지.
꿀열매 처먹고 또 개발리죠? 또 꿀열매 먹으러 가나?
저 녀석들 손 봐주고 나서
간다!
뭐야, 어떻게 탔어, 스칼? 집 갔어! 아! 집 갔어! 아, 존나 졸려래! 와! 와! 졸려래!
다그닥다그닥 난 기마도가 좋더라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졸려래.
날 쳐다본 거냐?
어, 그냥.
그게 마지막일 거다.
졸렬, 졸렬. 싹 졸렬.
야, 뜨던가.
내가 피해망상이라고?
들어오든가.
다이브죠, 바로?
이건 준비가 철저한 거야. 높은 좀 나야겠다.
퍼스트 블러드.
나와, 이 새끼야.
상호야! 랭크하자!
네, 네. 초대해 주십시오. 초대해 주세요.
어?
예?
아니, 안 들어왔는데, 고양이? 어, 까불지 말고.
네.
집도 갔다 오고 꿀열매도, 꿀열매도 먹었는데 씨에스 절반에다가 랩차도 나고 집에 갔다 왔는데 개발렸네. 까불지 말자, 상호야.
<clears throat> 아, 근데 좀 치사하게 하셨잖아요, 솔직히. 네?
내가?
아니,
<clears throat> 제가요, 형님?
좀 치사하게 했잖아, 솔직히.
제가요?
아, 일 렙 때도 좀 치사하게 하고 좀 치사하게 했어, 진짜.
제가요? 형님 말이 좀 없어지신 것 같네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가.
<clears throat>